그래서 여기에서 또 어떤 framing이 자행될 수 있냐면 갈라치기 한다, 벌써부터 갈라치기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근데 이건 아니죠. 갈라치기를 오 년 동안 자행했던 세력들의 거짓말을 들춰내야 한국이 제대로 된 연합과 통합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이제 그만 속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만 속아야 된다. 여러분들 이제 잘 보세요. 오 년 동안 정교분리 외쳤던 기독교인들 이제 본인들이 슬슬 정치 이야기 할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책 읽는 사자입니다. 여러분, 어, 제 목소리가 지금 <laughs> 밤을 샌 목소리죠. 여하간 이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짧게 찍을게요. 기독교인들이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 며칠 전부터 생각을 해왔습니다. 제가 생각한 거는 올인해야 하는 게 무엇이냐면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육. 여기서 교육은 지금 사자그라운드가 하고 있는 어떤 책을 통한 멘토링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는 당일 생각하고 있는 거는 이제 미디어가 중요하다 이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어, 김어준 씨가 오 년 전 문재인 대통령 당선됐을 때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어, 긴장을 풀지 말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대통령만 바뀐 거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뒤로 기무사 언론 플레이에서 기무사 없어졌죠. 어, 총선도 백팔십 석으로 됐는데 이것도 이제, 어, 법리적 차원에서 좌우를 떠나서 이제 사실에 근거한 내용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배우고 알려야 하지 않을까. 여러분 이제 어떤 일들이 이루어질 거냐면 오 년 동안 산에 나무들 다 밀어버리고, 어, 태양광판 설치하고 그래도 조용했던 환경단체들 이제 다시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어떤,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 어, 이명박 정권, 박근혜 정권 때 기억나십니까? 이제 그런 일들이 또 각종 프레이밍이, 어, 지금 언론을 장악하고 있는 좌편향 어떤 기자들, 뭐 언론사 이런 사람들이 있다고 한다면 이제 공, 소위 말해서 세상 정치적으로는 공수가 바뀐 거거든요. 어, 문재인 정부를 디펜스했던 그 화력이 이제, 어, 공격을 위한 공격, 비판을 위한 비판의 선봉에서 갖가지 이야기들을 이제 배출하기 시작을 할 겁니다. 우리가 문재인 정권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문재인 정권에서 이 정도일지 몰랐다라고 하신 마음이 있잖아요. 이제 해묵은 이념 정치를 탈피해야 한다고 하면서 가장 이념적으로 오 년을 보내왔던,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울산시 선거 개입, 청와대 선거 개입 이거 이제 수사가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죠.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탈원전 이거 수사 들어가겠죠. 윤석열 검찰총장일 때 이거 이야기하다가 이제 추미애 씨 나와가지고 그렇게 한 거 아닙니까?
여하간 그래서 여기에서 또 어떤 framing이 자행될 수 있냐면 갈라치기 한다, 벌써부터 갈라치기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근데 이건 아니죠. 갈라치기를 오 년 동안 자행했던 세력들의 거짓말을 들춰내야 한국이 제대로 된 연합과 통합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이제 그만 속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만 속아야 된다. 이제 하나 더 나아가서 기독교인들이 공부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잘 보세요. 오 년 동안 정교분리 외쳤던 기독교인들 이제 본인들이 슬슬 정치 이야기 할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객관적인 척, 합리적인 척, 그리고 믿음 좋은 척 했던 사람들이 이제 다시 본인의 마음의 본 마음을 서서히 꺼내기 시작할 겁니다. 정교분리를 외쳤던 사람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정치 이야기를 슬금슬금 하기 시작할 거예요. 이겁니다. 현 정권에 대해서 비판적인 목소리를 그 사람들이 믿음이라는 명분 아래 내게 될 겁니다. 중요한 게 뭐냐면 모세가 여호수아와 그 백성에게 뭐 신명기 보면 고별 설교 뭐 이런 내용이 있잖아요. 고별 연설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하간 항상 빠지지 않고 이야기했던 것 중에 뭐가 있냐면 기억하라는 말이 있거든요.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무효표가 무려 삼십만 표가 나왔어요. 선관위 인사가 이제 좌편향된 인사가 많다. 제가 어, 여러분께 그런 관련 뉴스도 보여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바로 잡아야 된다. 대통령 한 명밖에 바뀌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제 유월 뒤에 이제 선거가 또 있죠. 그리고 몇 년 뒤에 이제 국회의원 선거, 선거가 있고요. 기독교인의 특장에서 말하자면 현실 정치적 우파 좌파 이 개념보다 진짜 제대로 된 예수에 편향된 사람들이 하나님의 주권을 이 나라에 실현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어, 현실적인 내 생활을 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교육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교육을 듣는 입장에서는 무엇입니까? 공부에 올인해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 공부는 뭐냐? 일 차원적으로 책을 보고 어, 멘토링을 저희도 계속 할 겁니다. 근데 여하간 이런 공부도 매우 중요해요. 근데 이거는 리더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아무리 책을 읽으라고 하고 아무리 이거 중요하다고 해도 안 보시는 분들은 안 보시거든요. 그러면 이 입사각을 더욱더 넓혀서 미디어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 년 동안 우리가 문제의식을 가졌던 것들에 대해서 잊지 말고 기억을 해야 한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 유튜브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하세요. 하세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영상을 찍고 올리십시오. 여러분들이 공유하지 않는다면 뭐 획기적인 알고리즘에 올라가는 컨텐츠가 아니면 아무도 안 봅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니면, 어, 지금 이제 영상이 필요한 어떤 시점이 왔기 때문에 다시 글 컨텐츠가 뜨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블로그 활동을 하고 싶다 하시라는 거예요. 제 얘기는 하라는 겁니다. 정보의 양이 비등하거나 우리가 계속해서 팩트와 진실의 정보들을 계속해서 올려줘야 합니다. 여하간 그래서 오 년 뒤, 십 년 뒤, 십오 년 뒤 자유민주주의의 대한민국의 뿌리가 어, 제대로 어, 이제 박혀서 이제 이념 걱정 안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긴장을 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 영적인 긴장을 풀지 마시라. 저는 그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제 끝났어. 이렇게 하지 마세요. 애초에 현실 정치적인 우파가 어떤 우상이 아니잖아요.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현실 정치적 우파, 현실 정치적 좌파, 여러분들의 정치적 스탠스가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 편향이 돼야 됩니다. 이제 비판해야 될 게 있으면은 비판을 해야겠죠. 그죠? 여하간 예수께 편향되어 사는 게 어, 나의 월화수목금 토요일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도록 어, 하나님의 주권이 서도록 하는 것, 삶이 무엇인지 우리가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배우고 또 진실과 팩트에 기반한 정보들을 적극적으로 내야 된다. 어, 이제부터 본격적인 어, 뭐랄까 어, 시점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뭐 거창하게 유튜버, 뭐 네이버 블로거 뭐 이런 거 안 하셔도 돼요. 자기가 회사에서 티타임 때 이야기하는 어, 역할, 어, 자기가 어떤 가짜뉴스를 또 카카오톡 이제 막 공유하고 정교분리 외쳤던 사람들이 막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서 올바로 논박을 하라는 거예요. 정치 편향이 아니라 팩트와 진리에 기반한 진짜 기독교인들의 사회적 참여, 진짜 기독교인들의 사회적 책무가 무엇인지 우리가 여기에 올인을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 선거 결과로 인해서 어, 기뻐하시는 분, 그리고 너무 상심하신 분들, 이제 우리가 예수로 하나가 돼야 된다. 예수로 하나가 돼야 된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영적으로 참 진리의 연합이 있을 수 있다. 우리가 진리 안에서 자유하고 연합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